부부가 함께 읽는 북한어 성경.
데살로니가후서 1장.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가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 사람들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화가 너희에게 있기를 원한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두고 하나님께 항상 감사드리지 않을 수 없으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 믿음이 풍성하게 자라고 서로를 향한 너희 모두의 사랑이 커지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너희가 온갖 박해와 고난을 겪으면서도 인내와 믿음이 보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너희를 자랑하고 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의 증거로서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들로 여겨지게 하려 함이니 너희는 그 나라를 위하여 또한 고난을 받고 있다.
참으로 하나님은 의로우시니 너희를 괴롭히는 자들에게는 괴로움으로 갚으시고
괴로움을 당하는 너희에게는 우리에게와 마찬가지로 안식으로 갚아주시리라. 주 예수께서 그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타오르는 불꽃 가운데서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형벌을 내리실 것이니
이들은 주의 앞과 그의 능력의 영광으로부터 쫓겨나 영원한 파멸의 형벌을 당하리라.
그날에 그가 오시어 그의 성도들에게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 칭송을 받으실 것이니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증거한 것을 너희가 믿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며 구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들로 만드시고 그의 선한 뜻과 믿음의 역사를 그의 능력으로 다 이루시는 그것이다.
이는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따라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안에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의 안에서 영광을 얻도록 하려 함이다. 2장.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과 그의 앞에 우리가 함께 서게 되는 일과 관련하여 우리가 너희에게 간청하노니
령으로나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온 것처럼 보이는 어떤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미 이르렀다는 소문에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놀라지 말라.
누구든지 너희를 어떤 방법으로도 속이지 못하게 하라. 먼저 배도가 일어나고 그 불법의 사람, 곧 그 멸망의 아들이 드러나기 전에는 주의 날이 이르지 않을 것이니
그는 소위 신이라는 모든 것과 모든 숭배의 대상을 대적하고 그들 위에 자기를 높이며 마침내 하나님의 성전에 자리잡고 앉아 자기를 하나님으로 선언하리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을 때에 너희에게 이 일들을 말해준 것을 너희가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무엇이 지금 그를 붙들어 두고 있는지 알고 있다. 이는 그의 때가 왔을 때에 그가 드러나게 하려 함이다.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고 있다. 그러나 지금 그를 붙들어 두고 있는 자가 그렇게 하다가 물러날 때에
그 무법자가 드러날 것인데 주 예수께서 그의 강림의 현현으로서 그를 흔적도 없이 제거하시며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멸하시리라.
그 무법자의 출현은 사탄의 조종에 따라 이루어질 것이니 사탄은 온갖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온갖 불의의 속임수를 멸망당할 자들에게 사용할 것이다. 그 사람들이 진리를 사랑하지 않고 구원받기를 거부하였기 때문이다.
이 까닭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강력한 미혹의 세력을 보내시고 그들로 거짓된 것을 믿게 하실 것이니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자들은 다 심판을 받으리라.
그러나 주께 은혜 입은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로 인하여 하나님께 항상 감사드리지 않을 수 없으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에 의한 성화와 진리에 대한 믿음을 통하여 너희를 구원하시려고 너희를 택하셨기 때문이다.
이 목적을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셨으니 이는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는 굳게 서서 우리가 말이나 편지로 너희에게 가르쳐준 그 전통들을 굳게 붙들라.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위로와 복된 소망을 은혜로 베푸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자신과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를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선한 말 가운데 너희를 굳건히 세우시기 원한다.
3장. 끝으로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신속하게 퍼져나가 영광을 얻게 되도록.
그리고 우리가 삐뚤어지고 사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져지도록 기도하라. 모든 사람이 믿음을 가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나 주께서 신실하시니 너희를 강하게 하시고 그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우리가 주 안에서 너희에 대하여 확신하는 바는 우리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들을 지금 너희가 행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행하리라는 것이다.
주께서 너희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로 이끄시기 원한다.
형제들아, 우리가 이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명령하노니 게으르게 살면서 우리에게서 전달받은 그 전통을 따르지 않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너희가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하는지는 너희 자신이 알고 있다. 우리가 너희 가운데 있을 때 게으르지 않았으며
어느 누구의 음식도 거저먹지 않고 오히려 우리가 너희 중 어느 누구에게도 짐이 되지 않으려고 밤낮으로 힘써 일하며 수고하였다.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도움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가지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본을 보여 너희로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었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령하기를 일하기 싫어하는 자는 먹지도 말아야 한다 하였는데,
우리가 듣기에 너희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게으르게 살면서 자기 일은 하지 않고 남의 일에 참견만 하고 있다 하니,
그러한 사람들에게는 조용히 자기 일을 하여 자기 양식을 마련하라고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명령하고 권한다.
형제들아, 너희는 선한 일 행하다가 지치지 말라.
어떤 사람이 이 편지에 담긴 우리의 말을 순종하지 않으면 너희는 그 사람을 주목하여 그와 사귀지 말고 그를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그를 적으로 여기지 말고 형제로서 그에게 훈계하라.
평화의 주께서 친히 언제나 모든 면에서 너희에게 평화를 주시기를 원하며 주께서 너희 모두와 함께 계시기 원한다.
나 바울이 내 손으로 인사말을 쓰되 나의 모든 편지에서 친필 서명으로 이렇게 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한다.
아멘. 이 성경은 모퉁이돌 선교회에서 번역 발행한 남북한 병행성경의 북한말 성경입니다.